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1 자이스토리 A94번 문제. 이런 문제는 문자가 뜻하는 것을 잘 파악하고 문장에 있는 값을 잘 대입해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죠. 초기 자산은 W0, 투자하고 T년이 지난 시점에 기대 자산은 W. 각각의 의미하는 것을 파악했어요. 초기 자산, 기대 자산, 투자하고 T년이 지난 후. 문장을 이제 식으로 만들어봐요. 초기 자산 오메가 제로를 투자하고 15년이 지난 후 T가 15일 때에 기대 자산 W는 초기 자산의 3배이다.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W 기대 자산은 3 오메가 제로이고요. 2분의 오메가 제로 10에 15년 후니까 15A, 이때 A는 상수 1 플러스 10의 15A 제곱. 자, 양변에 오메가 제로 약분하고 정리를 해두면 6은 10의 15A 제곱 1 플러스 10의 15A 제곱. 알아낸 거고요. 이 금융상품의 초기 재산 오메가 제로를 투자하고 30년, T가 30일 때 지난 시점에서 기대 자산이 초기 자산의 K배다. W는 오메가의 K배다. 이것도 식으로 표현하면 기대 자산은 오메가의 K배다. 2분의 기대 자산은 오메가 제로. 10의 T가 이제 30이죠. 30A 1 플러스 10의 30A. 구해야 하는 K는 2분의 1 곱하기 10의 30A 제곱 곱하기 1 플러스 10의 30A 제곱이에요. 자, 알고 있는 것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요? 그쵸? 10의 15A 제곱을 알고 있다면 그것의 제곱이 10의 30A 제곱이 되죠. 자, 이걸 알아내야 돼요. 이것을 x라고 치환하고 풀어볼게요. X, x 1 플러스 x 곱한 게 6이다. 방정식 풀면 x는 양수죠. X는 2. 따라서 10의 30a 제곱은 2의 제곱인 4예요. 이제 대입해서 풀어보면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5. 정답은 10.